안녕하세요, 베니입니다. 오늘은 레드 포인트 네일 아트를 해볼 거예요. 말 그대로 레드 컬러가 포인트가 되고요. 패턴이 보기에는 복잡해 보여도 방법은 정말 쉬워요. 고급스러운 느낌이 나는 듯한 네일 아트입니다. 오늘 네일 아트 한번 시작해볼까요? 먼저 시에로 코스메틱의 베이스 코트를 칠해줍니다. 엄지에 다시 시에로 코스메틱 제품인 스타 화이트 칼라를 칠해줄게요. 약지에는 시에로 코스메틱 레즐데즐 칼라를 칠해줍니다. 오늘은 좀 시에로 제품이 많이 나올 거예요. 나머지 손톱에는 토니모리 소프트 램스킨 칼라로 일자 프렌치를 해줍니다. 칼라를 한 번씩 더 칠해줄게요. 토니모리 투웨이 네일아트 펜 브러쉬 비비드 블랙 칼라입니다. 브러쉬 블랙 칼라를 프렌치 라인에 그려줄게요. 이제 프렌치에 패턴을 넣어줄 거예요. 방금 사용한 펜브러쉬 블랙 칼라로 스치듯이 터치해줍니다.
레즐데즐 칼라를 덜어서 세필붓으로 똑같이 터치를 해줍니다. 전 칼라와 겹치지 않게만 해주시면 돼요. 토니모리 투웨이 네일아트 펜 브러쉬 클린 화이트 칼라입니다. 마지막으로 펜 브러쉬 클린 화이트로 터치해주시면 패턴이 완성됩니다. 하나쭌 금장 원형 스톤 네일 parts예요. Parts 작은 것을 꺼내서 엄지와 약지에 붙여줍니다. 시에로 코스메틱 top coat를 칠해 마무리를 해줄게요. 이렇게 해서 레드 포인트 네일 아트가 완성되었습니다. 끝! 오늘 네일 아트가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와 구독하기를 클릭해 주시옵소서. <laughs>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